첫 번째 질문입니다. 블로그 계정 거래는 불법일까요?
정답부터 말씀드리면 반드시 불법은 아닙니다. 다만 거래 조건과 해당 플랫폼의 정책을 반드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그 이유는 많은 분들이 블로그 계정 거래를 불법으로 생각하는데 이는 일부 악용 사례에 기인합니다.
두 번째 질문입니다. 블로그 계정을 사면 바로 수익이 생길까요?
정답은 아닙니다. 아무리 좋은 계정이라도 추가적인 콘텐츠 관리와 마케팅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
그 이유는 단순히 계정을 샀다고 해서 방문자 수가 즉시 증가하거나 판매가 활발히 이뤄지지 않기 때문입니다.
세 번째 질문입니다. 블로그 계정 거래는 무조건 돈 벌 목적일까요?
정답은 아닙니다. 블로그 계정 거래에는 단순한 수익 창출 외에도 마케팅이나 브랜드 확장 목적도 포함됩니다.
그 이유는 사업을 확장하거나 관심사를 효과적으로 공유하기 위해 이미 구축된 계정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.
네 번째 질문입니다. 블로그 계정 거래 시 개인정보 유출 걱정은 없을까요?
답변은 개인정보 이전에 주의가 필요하나 안전하게 거래하는 방법을 통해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.
그 이유는 신뢰할 수 있는 중개 플랫폼과 계약서를 통해 개인정보 보호 조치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